나의 행복은 내가 책임진다. 행복협의회란 이름 아래 스스로의 행복 만들기에 적극 뛰어들었던 SK이노베이션 울산 CLX 구성원들. 지난주 이 행복 어벤져스들이 모두 모였다고 하는데요. 그간의 활동을 공유하고 또 한 번의 출발을 축하하는 행복Clan Meet-Up Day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먼저 행복클랜의 첫 주자로서 8개월간의 여정을 마친 세대공감 클랜의 지난 활동들을 따라가 봤는데요. 서로 간의 세대 격차를 줄여 행복을 만들어가고자 노력했던 구성원들의 스토리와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이제 이러한 clan의 활동이 CLX 문화로 자리가 잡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저 또한 clan의 일원으로서 현장에 가서 많은 구성원들이 적극적인 참여를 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노력을 할 수 있는 활동을 지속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직위 호칭 클랜에 참석해서 대단한 영광입니다. 우리 멤버들은 현장의 목소리를 열심히 경청하고 합리적인 직위 호칭 제도가 만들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대공감 클랜의 뒤를 이어받아 직위(호칭)Clan의 새 출발을 다 함께 축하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우리가 바꾸는 직위 호칭을 구성원들이 직접 출연한 뮤직비디오로 재미있게 표현해냈습니다. 지금껏 달려온 행복의 발자취를 되짚어보고 또 한 번의 출발을 굳게 다짐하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구성원 스스로 만드는 행복 세상을 향해 다시 한번 힘차게 비상한 울산 CLX 행복협의회. 구성원들 앞에 펼쳐질 또 다른 행복의 길이 더욱 기대가 되네요.